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9월 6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송 올려드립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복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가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헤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도 오로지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흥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을 닮아가면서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평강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아래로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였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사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칼을 가지고 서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벽이 이제 점점 더 연결되어지고 높이도 절반까지 이르렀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느헤미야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진전되어지는 것을 볼 때에 대적들은, 사단 마귀는 가만히 지켜보지를 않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사마리아 총독인 산발랏, 그는 느헤미야가 유다에 도착하면서부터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유다의 총독이거든요. 성벽을 건축하고 점점 성벽의 수위가 올라갈 때에 이제 경계하기 시작한 것이 비웃는 것이에요. 비웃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크게 분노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1절에도 그렇고 8절에도 심히 분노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는 말이 이 보잘것없는 유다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는가? 스스로 견고해지려고 하는가? 제사를 드리는가? 하루의 일을 마칠 것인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익힌다고 쌓을 수 있느냐라고 조롱하는 가운데 또 암몬 사람 도비야는 더 조롱합니다. 그들이 건축하는 돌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정도로 빈약하다라고 한 것입니다. 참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 또 아라비아 사람 게셈, 또 아스돗 사람까지 동참합니다. 참 업신여기고 비아냥거리고 욕하고 헐뜯고 멸시하는 가운데 지지 세력을 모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용받을 때에 세상이 사단 마귀가 전형적으로 그 추종자들이 취하는 태도입니다. 악한 동기, 그릇된 동기에서 시작했고 파괴적이고 남을 무너뜨리는 비판자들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들을 결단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비웃음과 조롱과 겁주기에도 전혀 맞대응을 하지 않고 오로지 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부터 6절 말씀까지의 내용이 기도지요. 하나님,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을 욕하는 것입니다. 저들의 머리에 하나님 돌려주십시오. 이방에 사로잡히고 노략거리가 되게 하시고 악을 덮어두지도 마시고 저희의 죄를 도말하지도 마옵소서. 왜냐하면 우리 건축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저들이 비아냥거리고 조롱하고 비웃음 거리면서 하나님을 노하시게 했습니다. 우리를 겁주고 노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노하게 한 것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성벽이 전부 다 연결되어졌습니다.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습니다. 그 가운데에도 느헤미야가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서 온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했던 것이지요. 백성들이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이 성벽이 연결되어지는 일을 할 정도로 높이는 절반의 그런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방해 세력은 언제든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 세상의 훼방, 조롱과 비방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방해자들이 비난하고 조롱하고 훼방한다고 할 때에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이 진전되고 이루어지시는 것을 보면 더욱더 싫어하고 사탄과 사탄의 추종자들은 날뛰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로 성도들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까 4절에서 6절까지의 기도한 내용을 보면 하나님 앞에 가서 토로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에게 대꾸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적자 원수들이 조롱하고 비난하고 훼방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또 억울하게 무고하게 비난을 받을 때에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먼저 찾아가서 말하고 호소하고 뭔가 위로를 받으려고 할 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를 쏟아부어야 할 곳은 바로 오직 하나님 앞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는 기도로 사단과 대적자들의 원수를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을 때, 그렇게 무장할 때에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계속 지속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방해, 훼방, 또 비웃음, 조롱이 있을 때에 그것들에게 대꾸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서 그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암몬 또 아스돗 사람들이 이제 성벽이 점점 높여져 가고 다 연결되어지니까 더더욱 분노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런 작전을 짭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서 우리가 공격을 하자. 그리고 저들을 요란케 하자. 그러면 멈춰질 것이다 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9절에도 또 느헤미야가 온 유다 백성들과 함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고 주야로 방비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나서 단순히 그거로 끝나는 것이지 아니지요. 기도하고서 파수꾼을 두어서 주야로 방비했다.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계획, 전략을 세워서 그것을 해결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크면 클수록, 그 일이 더 많이 진전되면 진전될수록 사단 마귀, 대적, 추종자들은 저항을 더 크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암몬, 아스돗 사람들이 느헤미야의 대적이 되는 것이에요. 그들은 비방하고 조롱하고 비웃음하던 태도에서 넘어서서 가서 싸우고 공격하고 훼방하자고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입니다. 이때 느헤미야가 뭐 했습니까? 유다 백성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방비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또 백성들을 더 하나로 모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사람들 가운데 성벽이 다 연결되고 반 정도 쌓여진 그때까지 힘을 열심히 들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직도 흙무더기가 많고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빠졌는데 우리가 이런 상태로는 성벽을 다 건축하지 못할 거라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의심하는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또 대적들은 우리가 몰래 들어가서 그들을 살육하고 성벽 짓는 것을 그치게 하자 합니다. 이런 소식이 들려와요. 또 그 대적자들이 사는 그 근처에 있는 유다 사람들은 10번이나 찾아와서 느헤미야와 그 지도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할 때에 느헤미야가 한 것이 있어요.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다시금 귀인들과 귀족들과 민장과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이 마지막 14절에 나오고 있지요. 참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합심하여 하나님만 신뢰하고 기도하고 역사가 이루어질 때도 어떤 공격한다라든지 또 어떤 위협의 소리를 듣게 되면 사람들이 두려움에 쌓이게 돼요. 성벽 건축을 멈추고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이 두려움, 또 낙심, 뭘 포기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대적하는 사탄의 전형적인 전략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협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파수꾼을 세우고 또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함을 통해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현명하게 비방과 위협에 지혜롭게 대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또 악한 대적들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때 성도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있더라도 상황을 직시하는 느헤미야는 성벽 보안, 경계, 그 다음에 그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일을 한 것이지요. 14절 말씀을 보면 온 백성들과 지도자들에게 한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할 것은 대적들의 말이나 소문이나 비웃음이 아니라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리고 너희 형제 자녀와 아내와 집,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너희가 싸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라고 믿음의 권면을 합니다. 두려움은요, 걱정, 염려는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의 눈, 믿음의 눈을 가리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문제와 위협과 현실과 상황에 겁먹지 말아야 됩니다. 지극히 크시고 우리의 경외할 유일한 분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에 우리를 위해 직접 싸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반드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작 두려워할 것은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도 방해하는 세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지혜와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우리의 생각을 모으고 우리의 힘을 모을 때에 더욱더 원수들의 방해가 더 많아질 수 있음을 또한 깨닫습니다. 저희들과 공동체가 거세게 밀려오는 사탄 또 대적자들의 공격에도 결단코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동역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